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쩔명 언니 안녕하세요. 추팝추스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정희 언니 안녕하세요. 슈밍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언니들 유튜브 렉 좀 잡고 그리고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후리스 여기 거기에요 언니들. 우리 사장님이 우리 잘생긴 <laughs> 먼지 한 톨 없는 창고 거기에 왔습니다. 허큐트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아연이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와주셔서 감사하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언니들 유튜브 렉 좀 잡고 천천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바지 이쁘죠? 역시 언니들 알아볼 줄 알았어. 저 이거 일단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여기 대표님이 여기 지금 요렇게 차곡차곡 사이즈별로 깔고 있는데 요 가격 모르는데 일단은 샀어요. <laughs> 너무 이뻐가지고. 바지도 판매해주세요. 이거 언니 오늘 판매하는 거예요. 나 너무 이뻐서 오자마자 산 거예요. 아직 가격도 안 나왔어. 근데 뒤에 데님이에요? 맞아요. 뒤에 데님. 뒤에 데님인데 앞에는 또 요렇게 돼 있어. 언니들 이쁘죠? 이쁘죠? 이쁘죠 이거? 허당 크면 저 하나 주셔요. 요거 언니들 X large 사이즈까지 있대요. 근데 아직 가격도 안 나온 거를 사장님이 요거 깔고 있는데 이뻐서 그냥 바로 샀어. 가격을 나도 몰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X small 입었는데 X 라지까지 있대요 언니들. 그리고 우리 매니저가 S 사이즈가 맞아. 와이드 통으로 떨어지는 거라 일하러 가야 돼. 빨리 해줘. <laughs> 큰일 났네. 가격을 알아야 되는데 큰일 났어. 사장님 가격 좀 알려주세요. 우리 사장님 바빠요. 지금 저기다가 세팅 중이어가지고 바빠. 뒤에 네이비 깔깔이는 뭘까요? 이거 언니? 요거는 요거 사이즈는 내가 모르겠어요. 사이즈 재봐야 될 것 같아, 얘는. 사이즈 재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데? 가격 괜찮은데? 가단이 50까지 나와요, 요거. 하나밖에 없나봐, 언니들. 바지 도톰해요. 너무 얇지 않아요, 얘는. 살짝 도톰 바지예요. 완전 두껍진 않지만 살짝 도톰. 그리고 이거는 가단 50 나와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언니. 하나밖에 없는데 가격이 얼마예요? 우리 대표님 여기 걸려있는 거 요 가격 맞을까요?
응.
이거요? 이거 언니들 이거 9,000원이래. 9,000원이래. 브랜드 노출 안 되나요? 브랜드? 뭐 요렇게 돼 있어. 요건데 9,000원이래 언니들. 가단 50 나와. 요거는 할 언니들은 한 명밖에 못해요. 하나밖에 없나 봐. 요거는 하나밖에 없나 봐요. 저는 원루 중이라 행복합니다. <laughs> 원루가 짱이야. 바지는 도톰해요, 언니들. 매니저 착장 궁금해요? 이따가 저기 조금 세팅되면 바지는 매니저 착장도. 가격은 필요 없다고? <laughs> 가격은 필요 없대. 큰일 났다. 요게 9,000원이고 언니들, 가단이 50 나오는데 한 장밖에 없어서 9,000원에 나가는 것 같아요. 색깔은 네이비 색상. 깔깔인데 여성용 깔깔이 생각하시면 돼요. 깔깔이 자켓. 요렇게 포켓 들어가져 있고, 요게 단추 라인으로 된 친구 요거 하실 언니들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입고 시작했는데 언니들 착장 부탁. 착장 입고? 착장 한번 해볼게요. 으악, 떨어뜨릴 뻔했어. 씨. 착장 한번 해볼게요. 요거야, 요거. 요거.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 요거는 우리, 와, 이거 그거다, 언니들. 여기다가 하얀 색깔 바지 입고 부츠 같은 거 신으면 예쁘겠다, 요거는. 9,000원이라고 합니다. 언니, 조금 작죠? 나 지금 두꺼운 거 입고 입으니까 저한테 딱 맞는 느낌. 구슬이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한테 딱 맞는 느낌이에요. 가단 50인데 이 깔깔이 입고 입으니까 딱 맞아요. 뒤에 핑크도 같은 라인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거는 잠바 다른 거, 언니. 다른 거. <laughs> 저한테 안 어울려요, 언니? 아, 왜? <laughs> 그러면 일단 바지 준비 땡. 바지 준비 땡. 요거 바지 일단은 아직 가격이 안 나왔어, 언니들. 바지는 천천히 해볼게요. 바지 이쁘죠? 바지 이쁘죠, 언니들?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 다른 색깔도 있는데 가격이 아직 안 나왔어. 우리 정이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준비 중. 준비 중이라 내가 마음 급해서 먼저 입고 나온 거예요. 요거는. 일단은 요거 먼저 할게요, 언니들. 요거. 왜냐면 후리스인데 요렇게 집업 후리스, 반집업. <laughs> 송 언니 안녕하세요. 송림 언니 안녕하세요. 반집업으로 된 후리스거든요, 언니들. 그냥 안에다가 겨울에 입을 만한 거. 이거 2X 라지까지 나오고 제가 입은 사이즈가 S 사이즈인데 S 사이즈가 좀 딱 맞아요, 언니들. 저한테도 딱 맞으니까 요거 2X 라지까지 S, 스미라, 엑라, 2엑라까지 나와요. 2엑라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왜 입었냐면 가격이 너무 착해서 입었어요. 요거 5,000원이래요, 언니들. 5,000원이래요. 색상 뭐 있어요? 우리 정아리 언니 안녕하세요. 가단 알려드리죠. 가단 알려드려야죠. 일단 S 사이즈 가단이요. 가단 한번 재볼게요. 라떼 언니 안녕하세요. 요건 엑라까지 있어, 언니들. 엑라까지. 가격이 5,000원이라는데? 너무 그건데? 착한데? 일단 S 사이즈 가단이 언니들 48 정도 나오는데 얘는 겨울 거라서 언니들 조금 여유감 있게 입으세요. 한 사이즈 up해도 돼요. 제가 지금 S 사이즈 입은 건데 요거 바스트 라인 쪽에 좀 끼거든요. 대박 해자죠. 바지? 바지는 요거 브랜드 바지예요, 언니. 요거는. 브랜드 바지라 가격을 일단 안 나왔는데 물어볼게요. 오늘 득템의 날입니다. 요거 그거야. 카카오 언니, 카카오. 카카오. 요거. 카카오고, 일단은 S 사이즈 가단은 47? 아, 뭐, 몇이었지? 48? 매니저님 그런 것 좀 올려주면 좋아요. 가단. 바지 가격이 아직 안 나왔어, 언니. 바지 가격이 아직 안 나왔고, S 사이즈가 요 바스트 라인 좀 있어요 하시는 언니들은 S 사이즈는 좀 낄 수 있어요. 저한테는 요런 데가 여유감 있는데 여기가 조금 껴. 뛰어가서 바지 가격? 우리 언니들 바지에 또 대표님 우리 바지 가격 아직 안 나왔죠? 아직 안 나왔대요, 언니들 바지 가격이. 네? 바지 가격을 물어봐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신대. 큰일 났다. 라지 가단 52 정도 나올까요? 한번 볼게요, 언니. 라지 가단도 한번 볼게요, 우리. 라지.
라지 가단 한번 재볼게요. 요게 약간 여성 라인처럼 아주 날씬하게 뽑힌 친구구나. 아니야, 할 수 있어. 왜냐면 이미 세팅 중이어가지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조금만, 바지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지 가단은 언니들 55 나와요. 55. 라지 가단 55. 4개 전번 줘요. <laughs> 100통 해볼게. <laughs> 그러니까 100통을 해가지고 언니들이 전화해본다고요? <laughs> 라지 가단 넉넉하게 나. 55예요. 근데 언니들 요거는 한 사이즈 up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약간 여성 라인으로 뽑힌 친구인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공용 라인으로 뽑힌 게 아니고 약간 여성 라인 느낌으로 뽑힌 친구라서 요 친구들은 5,000원, 가격은 5,000원인데 한 사이즈 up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후리스라서 딱 맞게 입는 것보단 살짝 여유감 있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 5,000원. 색상은 검정색, 그 다음에 요 청록색, 그 다음에 요 파란색, 그 다음에 요 회색 라인까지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블랙 라지 하나, 엑라 하나 들어갈게요. 정희 언니 5,000원, 5,000원. 정희 언니 라지 하나, 가격은 0.5. 안정희 언니 엑스라지 가격 5,000원. 잠깐만요 언니들. 파랑? 아니 이거 언니 S부터 나와. 정희 언니는 우리 S부터 나오는데 내가 아까 맨 처음에 입었던 게 그 저거 사이즈예요 언니. 뭐지? 스몰 사이즈예요. 스몰 사이즈. 저한테는 바스트 라인이 조금 끼거든요. 잠시만요 언니들. 정희 언니는 블랙 라지 하나랑 블랙 X large 요렇게요. 블랙 X large. 블랙 X large. 한 사이즈 up하는 거 추천. X large 검정이 없어? 언니 X large 검정은 또 없대. 다 나갔나 봐요. X 라지는. X large 검정 없대요 언니. 라지는 검정 있어요. 요거 일단 캡처. 요거 하나만 들어가고, 쩡이 언니는 스몰 사이즈로 들어갈게요. 쩡이 언니는 스몰 사이즈. 언니들 제가 댓글 놓치면은 말씀해 주세요. 죄송해요. 댓글이 한 번에 빠바가 올라갈 때가 있어가지고 회색으로 드려요 언니. 쩡이 언니는 떡일번지님 안녕하세요. 우리 영희정 떡일번지 언니 안녕하세요. 우리 매니저님 친구분. 쩡이 언니 요거 S 사이즈로 들어가고 정희 언니는 회색 엑라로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정희 언니는 요거 회색 앵라로 들어갔어요, 언니. 회색 앵라 요거 컬러 뭐뭐 있어요? 검정색, 파랑색, 청록색, 회색, 보라색, 보라색까지, 보라색까지 보여드릴게요. 요거 파랑이, 파랑이, 그 다음에 검정, 아니, 요 청록이, 그 다음에 회색, 회색 파랑도 추가. 정희 언니는 잠깐만. S 사이즈는 남색으로 있어, 언니. 남색으로 드려도 돼요? 파랑이가 없고 또 남색밖에 없어? 아, 우리 매니저가 이거 다 싸놔가지고 내가 이걸 찾을 수가 없다. 잠시만요. 회색이랑 파랑이. 회색 S 사이즈? 한번 찾아봐야 돼, 회색은. 이게 지금 다 있는 게 아닌가 봐. 슈밍 언니는 블랙 S로 주문 들어갈게요. 언니 죄송해요. 슈밍 언니 S 사이즈.
S?
S 회색.
회색 S?
파랑색이랑. 슈밍 언니 검정색으로 들어갔고, X large 한번 보여주세요. 남색으로. 희정 언니 남색으로 들어가고, X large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언니. 정희 언니는 남색은 X 라지가 S 사이즈가 있어요. 남색은 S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쪽이 M이고 지금 라 수액 나야.
정희 언니는 남색으로 들어갈게요. 아, S 사이즈가 또 회색은 없대. 정희 언니는 검정색이랑 요 남색만 들어가야 되고, 슈밍 언니는 요거 검정색으로 들어갔어요. 슈밍 언니는 검정색.
그리고 회색은 S 사이즈 없어.
그리고 회색이 S 사이즈가 없대, 언니. 아, 왜 이렇게 없는 게 많아요? 수지 언니 X large 한번 보여주세요. X large 사이즈. 요게 X large 사이즈. 요게 X large 사이즈. X large 가단은요, 언니들. 요게 여성 라인이야, 언니들 한 사이즈 up하는 거 추천드려요. X large 가단. X large 가단이 60까지는 나와요. X large 가단 60까지는 나와요, 언니들. X large 가단 60까지. 배윤아 언니 안녕하세요. 블랙, 남색, 청록색, 회색. 블랙. 자주색도 있는데 자주색은 S 사이즈, M 사이즈만 있어요. 자주색도 있어. 요거. S 사이즈, M 사이즈. 남자분은 이거를 제일 큰 거 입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바스트 라인이 타이트해요. 수지 언니는 X-large 회색 하나, 검정색 하나. 수지 언니 X-large 회색 하나, 검정색 하나 요렇게 들어갈게요. 수지 언니는 X-large 검정색 하나, 회색 하나. 매지지 언니 안녕하세요.
검은색 엑스라지를 본 거야?
없어?
어, 검정이 없어.
수지 언니 요거 회색만 들어가야 되나 봐요. 왜냐면 X large 검정이 없대요 또. 반집업 사이즈 언니 말해드릴게요. 수지 언니 요거 회색은 있는데 검정색 없대요. 일단 요거 하기. 나라라 슝 언니 요거 이따가 해야 돼. 가격이 안 나왔대 언니 요거. 가격이 안 나왔대요 아직. 회색 미디움 있어요? 회색 미디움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리고 회색만 들어갈게요.
회색 미디움 있어요.
그리고 잠깐만 저 뒤에 거? 잠깐만. 뒤에 거 들어갔고 그 다음에 뒤에 남색 잠바 할래요. 반집업 죄송한데 사이즈 다시 한 번만. 매지지 언니 저거 남색깔. 언니 남색깔 깔깔이 맞죠? 매지지 언니는 저거 9,000원. 매지지 언니. 매지지 언니 요거 캡처. 매지지 언니 캡처. 회색 미디움?
회색 미디움 있어.
회색 미디움 있대요 언니. 회색 미디움 있고, 그리고 리나 언니는 검정색 라지? 잠깐만. 검정색 라지 있어? 검정색도 라지가 없나 봐 언니. 검정색 라지, 회색 라지는 있어?
회색 라지? 엄마.
조금만 언니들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왜냐면 이게 사이즈마다 지금 다 있는 게 아닌가 봐. 정이 언니는 회색 미디움 사이즈 들어갈게요.
회색 미디움 내가 여기 하나 빼놨어.
미디움.
회색 미디움.
몸무게가 매니저님, 아, 그럴 수 있다. 이걸로 들어갈게요. 정이 언니 거는 회색 미디움으로 들어갔어요, 언니. 회색 미디움 들어갔고, 그리고 나라라 슝 언니. 요거 바지 가격을 조금 있다가. 그리고 리나 언니는 검정 라지, 회색 라지. 검정 라지 사이즈는 없고 회색 라지 사이즈는 있어?
찾아봐야 돼요.
찾아봐야 된대, 요게 언니들.
회색 라지.
회색 라지는 있대요. 남은 거 색이랑 사이즈 부탁드려요. 요것만 하고 언니 가단 한번 재드릴게요. 죄송해요 언니. 일단은 요거 라지, 리나 언니가 회색 라지인가? 리나 언니가 요거 언니 회색 라지는 있는데 검정 라지는 없대요. 리나 언니 요거 들어가요? 리나 언니 라지 회색. 가격 0.5. 들어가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리나 언니 회색 라지 들어갈게요. 한 번만 들어줘. 그리고 일단은 언니들 요거 후리스 S 사이즈 가단이요.
S 사이즈 가단 요거 좀 작게 나왔어요, 언니들. S 사이즈 가단 48. S 사이즈 가단 48이고요. 2cm씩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지 가단? 라지 가단 55. 55? S 가단 48. M 사이즈 가단? M 사이즈 가단. 캐반요. 감사합니다. M 사이즈 가단. M 사이즈 가단 52, 라지 사이즈 가단 55. 라지 사이즈 가단 55. 라지 사이즈 가단 55가 맞나? 라지 사이즈 가단 55. 라지 사이즈 가단 55. 블랙 사이즈 뭐 남았어요? 블랙 언니 M 사이즈랑 S 사이즈, M 사이즈 요렇게 남았어요, 언니. S 사이즈, M 사이즈 요렇게. 어휴, 감사합니다, 언니들. S 사이즈, M 사이즈만 블랙이 있고, 그 다음에 회색은 이제 엑나만 남았어. 회색 M 사이즈 있고, 회색 M 사이즈, 엑나 요렇게 남았네. 그리고 요게 2X 라지예요, 언니. 아, X 라지네. 요게 X large, 요게 X large, 요게 X large. 그럼 2X 라지는 어디 간 거야? 요게 2X large, 요게 2X large.
카메라랑 제일 가까운데, 그쪽이 2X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들. 확인되셨어요, 언니들? 회색 갈게요. 잠깐만. 회색 라지. 회색 라지 되고. 그 다음에, 남은 거. S 사이즈는 언니들 색상이 어떻게 남았냐면, 검정색, 남색, 보라색 요렇게 남았고, M 사이즈는 검정색, 회색, 청록색, 파랑색 요렇게 남았고, 라지 사이즈는 뭐 다 M 사이즈야. 누가 이렇게 다 섞어놨어. 아, 정말 미치겠다.
내가 섞어놓은 게 아니고 자기가 섞은 거야.
M 사이즈는 청록색, M 사이즈 청록색.